SOIO M4PLUS Mini PC. 16분의 8GB 램, 512분의 256 GBSSD, 인텔 트윈 레이케이 N150, 윈도우즈 7 1 프로 컴팩트하고 가정. 비즈니스 및 게임의 이상적, 1 5 4376원, 22% 할인 중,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SOIO M4PLUS 미니 PC, 16분의 8GB 램, 512분의 256 GBSSD, 인텔 트윈 레이케이 N150, 윈도우즈 7 1 프로 컴팩트하고 가정. 비즈니스 및 게임의 이상적 154,376원 22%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SOIO M4 PLUS 미니 PC 16분의 8GB 램 512 분의 256 gb ssd 인텔 트윈 레이케이 n 1 5 0 윈도우즈 11 프로 컴팩트하고 가정 비즈니스 및 게임의 이상적 1 5 4 376원22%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s oio m 4 p l us 미니 pc 16 분의 8 g b 바이트 램512 분의 256 gb ssd 인텔 트윈 레이케이 n 1 5 0 윈도우즈 11 프로 컴팩트하고 가정 비즈니스 및 게임의 이상적 154,376원 22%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